맨날 돈 없다며 투덜대는 엄마, 시집 잘 간 딸을 질투하는 엄마, 딸인 저를 본인 감정 쓰레기통으로 여기며 본인은 뭐가 잘못인지 못 느끼는 엄마 때문에 힘이 듭니다. 저도 평범하게 살고 있는데 엄마는 항상 저에게 남편 잘 만나서 팔자 피년이라고 부러워하듯 비꼬듯 말씀하세요. 이런 제 이야기 들어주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엄마를 이해 못하는 건지 엄마가 잘못된 건지 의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연의 주인공 신유지입니다. 서른일곱 살이고요. 결혼한 지는 오 년 넘었어요. 남편은 건축 조경 일을 해서 지방에 현장이 많다 보니까 집을 오랫동안 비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거의 혼자 사는 느낌으로 지내는 날이 많아요. 저희 아빠는 육십육 세 공무원을 하시다 육 년 전쯤 퇴직하시고 지금은 아시는 분들 회사나 대학교에 강연을 다니시고 등산도 다니시며 즐겁게 지내고 계신답니다. 저희 엄마는 육십육 세 저희를 키우실 때는 집에 계시다가 아빠가 퇴직하실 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셔서 일도 하시고 친구분들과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소녀처럼 커피숍 가서 사진 찍는 걸 좋아하세요. 그리고 여동생이 있는데 여동생은 대기업에 다니고 있어요. 엄마는 원래 좀 곱게 자라셨대요. 외가 쪽이 원래 부자였고 외할아버지가 남양주 쪽에 땅이 정말 많으셨대요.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딸 셋에게 골고루 나눠주셨고 엄마는 결혼하기 전부터 본인 명의의 단독주택이 이미 한 채 있었고 땅도 많이 갖고 있어요. 엄마는 항상 말씀하시길
난 원래 곱게 자랐는데 니네 아빠 만나서 고생하잖아.
아빠는 그냥 성실한 공무원이세요. 아빠는 집안 환경이 어릴 때부터 많이 안 좋으셨고 어릴 때부터 돈 버시느라 고등학교도 검정고시로 졸업했다고 하셨어요. 아빠는 큰 돈을 벌진 못하지만 정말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이셨고 엄마를 사랑해주시는 게 눈에 보이는 다정하신 분이에요. 아빠는 퇴근하고 와서도 엄마에게 집안일 하느라 피곤하지 라며 어깨를 주물러 주시고 과일을 깎아서 엄마의 입에 넣어주는 스윗한 사람이었지만 엄마 눈에는 늘 부족한 사람이었죠. 그래서인지 엄마는 딸들에게
절대 나처럼 살지 마라. 너희는 꼭 잘난 남자 만나야 한다.
이런 말을 자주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아빠 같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고 싶었어요. 엄마는 자존심이 셌고 체면도 중요했어요. 특히 자식 교육만큼은 누구보다 욕심이 많았죠.
그래서 저랑 동생을 강북에서 강남으로 유치원부터 보냈어요. 지금 생각하면 참 무리한 선택이었어요. 왜냐면 생활 수준 자체가 달랐으니까요. 제가 다녔던 사립학교 아이들의 삶은 다른 세계의 이야기 같았어요. 아침마다 기사님이 운전하는 차를 타고 등교하는 친구들이 절반 이상이었고, 아빠들은 의사 아니면 변호사, 엄마들도 의사 아닌 변호사, 가정에 계신 엄마들은 백화점을 집 앞 카페 나가듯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그 속에서 저랑 제 동생 유아는 초일 때부터 버스를 타고 등하교를 했고, 비 오는 날 우산이 없으면 비 맞고 집에 오는 건 유아랑 저뿐이었어요. 한 번은 생일잔치 초대받아서 친구 집에 갔었는데 티비 속에서 보던 집이 정말 있더라고요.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초등학교 저학년엔 잘 몰랐는데 고학년이 되니까 느껴지더라고요. 우리 집은 그 세계에 비해 많이 부족하구나. 사실 저는 그런 환경을 못 버텼어요. 친구들 사이에서 따돌림도 당했고 제 학용품이나 옷 스타일까지 촌스럽다고 놀리는 아이들도 있었어요. 결국 중학교 올라갈 무렵에 엄마한테 크게 울면서 말했어요.
엄마, 나 그냥 강북에 있는 학교 보내줘.
엄마는 절대 안 된다고 했지만 아빠가 엄마랑 한 달을 싸워서 그렇게 저는 평범한 인문계고에 다니게 됐어요. 반대로 동생 유아는 완전 달랐어요. 유아는 성격도 강하고 기가 세고 그런 환경을 오히려 이겨내겠다는 마음으로 버텼어요. 왕따도 당했었지만 나도 할 수 있어라는 고집으로 버텼고 결국 좋은 대학 나오고 대기업까지 들어갔죠. 엄마 눈에는 늘 둘째 유아가 자랑거리였죠. 저는 공무원 시험을 수년 동안 준비했지만 계속 떨어졌어요. 그리고 아빠 지인이 소개로 구청장 비서실에서 일하다가 들어온 선자리에서 지금 남편을 만나 결혼하게 된 거예요. 저희 남편은 저보다 다섯 살이 많아요. 처음엔 나이가 너무 많은가 하는 생각도 했었는데 남편은 성실했고 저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남편은 예쁘지도 않고 능력도 좋지 않은 저를 사랑해줬고 결혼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꼭 우리 아빠를 보는 것 같았거든요. 남편은 일에 따라 몇 달씩 지방으로 나가기도 해서 저한테 미안한 마음이 항상 있는지 금전적으로는 부족함 없게 해주겠다며 항상 저를 위로해줬어요. 항상 한도가 빵빵한 카드를 주면서 사고 싶은 걸 사라고 하고 생활비 카드는 따로 줬죠. 제가 결혼은 했지만 친구들은 다 일을 하거나 아이를 키웠고 저는 아이가 없어서 조금 외로웠어요. 시험관을 다섯 번이나 했지만 번번이 실패를 했고 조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어요. 저는 엄마랑 같은 동네에 살다 보니까 엄마한테 밥도 자주 사드리고 백화점에서 가방이나 신발도 사드렸고 집 근처에서 살면서 저를 엄마가 챙겨준다고 생각하는 남편은 저희 부모님께 선물이나 식사 대접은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참 고마운 사람이죠. 결혼하고 오 년쯤 지났을 때쯤 엄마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엄마가 나를 질투하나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처음엔 남편 칭찬을 많이 해주셨었어요.
유지야, 너는 진짜 남편 잘 만났다. 요즘 그런 남자 없. 그래. 너라도 이제 편히 살아야지.
근데 어느 순간부터 엄마가 하는 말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나는 공무원 남편 만나서 평생 고생만 했는데 너는 좋겠다. 남편이 명품도 사주고.
처음엔 칭찬인 줄 알았는데 묘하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명품 가방은 아니었지만 엄마한테 백화점에서 가방도 몇 번 사드렸고 옷도 사드렸고 신발도 여러 번 사드렸는데 엄마한테는 그게 명품이 아니면 아무 의미가 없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항상 여행은 함께 가려고 하세요. 한 번은 남편이 결혼기념일이라고 부산 아난티 이박 삼일을 잡아서 놀러 가려고 하는데
왜 너희끼리 가?
라고 화를 내시더라고요. 부모님 모시고 여행을 안 가는 것도 아니고 명절 때라던가 남편이 시간 될 때 한 번씩 여행을 갔었고 이번엔 결혼기념일이라 둘이 가는 건데 왜 저렇게 말하지? 하며 뭔가 좀 섭섭한 느낌이 들었어요. 여행에 다녀오니 엄마는
좋겠다. 너는 남편 잘 만나서 그 유명한 아난티도 가보고 엄마 친구는 딸이 아난티 데려갔다고 하던데 아난티가 그렇게 좋다며?
살짝 비꼬는 듯 하면서 서운해하는 것 같으면서 질투를 하는 것 같은 엄마의 말투. 저도 좀 지쳐갔어요. 그래도 엄마에게 상처 주기 싫어서 다음에 아난티 잡을 수 있을 때 또 잡아볼게 한번 같이 가요. 라고 달래서 넘어갔어요. 그때 처음 깨달았어요. 엄마가 내가 잘 되는 걸 순수하게 기뻐하지 않는구나. 한 번은 제가 정말 좋아하고 즐겨 쓰는 모자가 있는데 엄마가 제 모자를 보더니
어, 그거 좋다. 어디 거야?
그거 엄마 한번 써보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응, 써봐. 엄마 이거 가볍고 햇빛도 잘 가려주고 좋더라. 했더니 엄마는 거울을 보며 맘에 들어 하셨어요. 이미 주변에선 유명한 제품이었고 백만 원 가까이 하는 모자라서 선뜻 드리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리 며칠 뒤 엄마가 친구분들과 여행 가시는데 그 모자 좀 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빌려드렸고 그 뒤로도 여행 가실 때마다 빌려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뒤 엄마 생신이 다가와서 엄마가 저 모자 좋아하시니까 생신 선물로 새 걸로 사드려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엄마한테 엄마, 이 모자 괜찮지? 이번 생일 때 이 모자 사주게 색이 두 가지인데 어떤 게 나아? 같이 백화점 가볼까? 라고 했더니 대뜸 화를 내시는 거예요.
그걸 왜 사? 내가 빌려달라고 한 거지. 사달라고 했어? 빌려주기 싫어서 그래? 이제 안 빌릴게. 더럽고 치사해서 정말.
순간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었어요. 아니, 좋은 마음으로 사드린다고 한 건데 빌려주기 싫어서 그런 거라고? 제가 아니라고 설명해도 엄마는 이미 삐친 상태였어요. 결국 그 일로 엄마는 일주일 내내 연락을 안 받았어요. 저는 제가 뭘 잘못한 건가? 기분이 나쁘셨는가? 어느 포인트가 잘못됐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뭐가 문제일까요? 댓글로 알려주시겠어요? 그 뒤로 엄마는 점점 더 예민해졌어요. 저희 남편 요즘 지방 현장이 좀 힘든 작업을 하는 곳이라 집에 오면 몸이 녹초가 돼서 하루 종일 누워있을 때가 많아요. 저는 그런 남편이 안쓰러웠고, 쉬어, 몸이 먼저야. 그렇게 챙겨주고 있었어요. 근데 엄마가 어느 날 우리 집에 왔다가 거실에서 누워있는 남편을 보고
젊은 사람이 저렇게 누워만 있으면 쓰나? 운동을 해야지. 그러니 저렇게 체력도 약하고 애도 안 생기지. 아휴, 저래서야 돈은 어떻게 벌어?
갑자기 남편에게 막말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란 사이 말리기도 전에 엄마는 남편을 흘겨보면서
이서방 담배도 좀 끊어. 요즘 젊은 사람들 다 자기 건강 신경 쓰고 운동 열심히 하고 자기 관리가 대세인데 자네처럼 담배 피고 술 마시고 콜라 마시고 그런 사람이 어딨나?
요즘 그런 사람은 돈도 잘 못 벌어. 부자들은 다 자기 관리하고 산다.
잔소리를 쏟아내셨어요. 남편은 예의 있게 듣고만 있었지만 기분이 좋지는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티는 안 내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미안했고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엄마는 저희 남편이 지방 내려갈 때마다 저희 집에 와서 남편 욕을 하더라고요.
사업하는 사람이 정신이 있어야지. 이서방 이렇게 생활하면 금방 망해. 너도 정신 차려. 지금이라도 공무원 준비해.
남편이 없을 때는 남편 욕, 제가 커피 한 잔 마시러 나간다 하면,
돈 아껴 써라.
친구를 만나면,
너는 왜 그렇게 쓸데없이 돌아다녀?
집이 조금만 어질러져 있어도
결혼했으면 집은 좀 정리하고 살아라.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저를 점점 지치게 했어요. 엄마가 제 삶에 간섭하는 건 이제 거의 일상이 됐어요. 처음 결혼하고는 엄마가 나 걱정해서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넘겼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엄마의 행동이 걱정이 아니라 통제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엄마는 친구들 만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지내면서 맨날 돈 없다, 힘들다 하시면서 주말마다 친구분들이랑 여행을 다니세요. 주말엔 거의 집에 안 계시죠? 오랜만에 동생이 저희 집에 와서 밥 먹고 커피라고 한잔 하려고 하면 왜 너희는 너희들끼리 노냐? 엄마는 왜 왕따 시키냐고 하세요. 엄마가 친구 만나러 나가셨으면서요. 오랜만에 집에서 쉬고 싶었던 날 엄마가 스케줄이 없으셨나 봐요. 교회로 드라이브 가자고 하길래 오늘은 그냥 집에서 좀 쉬고 싶어 라고 했더니 또 바로 삐지셨어요. 제가 쓰는 돈, 제 물건들 다 탐내시고 항상 엄마가 제일 불쌍하고 제일 불행하다고 말씀하세요. 제가 보기엔 엄마가 제일 즐거워 보이시는데 말이죠. 그런 말들도 계속 들으니 점점 지치더라고요. 엄마는 제가 행복한 순간을 나눠주길 바라는 게 아니라 엄마 자신이 그 행복의 중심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았어요. 엄마는 요즘 들어 자꾸 아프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세요. 손목이 시리다. 허리가 끊어질 것 같다. 심장이 두근거린다. 처음엔 걱정돼서 병원도 같이 가고 약도 챙겨드리고 파스 붙여드리고 집안일도 도와드렸는데 어느 순간부터 엄마의 아프다는 말이 짜증이 나더라고요. 아빠가 퇴직하실 즈음 엄마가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서 할머니들 돌보는 일을 시작하셨거든요. 엄마, 너무 힘들면 일 좀 쉬어 라고 하면
네가 돈 줄 거야?
집에 돈이 어딨어?
이렇게 딱 잘라 말하세요. 근데 아빠 연금만 해도 한 달에 삼백만 원이 넘어요. 모아둔 돈도 있으시고 엄마 명의 집도 있고 강남에 아빠 명의 집도 있어요. 전부 세를 받고 있고요. 근데도 엄마는 항상 돈 없다, 불안하다, 무섭다. 이 말을 입에 달고 사세요. 그리고 그 불안의 방향은 늘 저에게 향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엄마가 왜 이렇게 변했는지 한동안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근데 엄마의 삶을 곰곰이 되짚어보니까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엄마는 평생 부잣집 딸 소리를 들으며 자랐어요. 결혼하고도 자기 명의의 집이 있었고 물질적으로 부족함 없이 살았어요. 근데 감정적으로는 아빠와의 결혼 생활이 엄마에게 큰 만족을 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검소한 남편, 평생 공무원 월급, 부족하진 않았지만 넉넉하지 않은 생활, 그리고 강남 엄마들과 비교되던 현실. 엄마 마음 한켠에는 나는 운이 없었다. 내 삶은 왜 이렇게 평범하고 힘들까? 이런 서운함이 깊게 자리 잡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딸인 제가 엄마가 바라던 삶을 살기 시작하자 엄마 마음속에 그 오래된 상처가 질투와 섭섭함으로 표면 위로 올라온 것 같았어요. 물론 그 감정을 딸에게 그대로 쏟아놓는 건 잘못이지만 엄마의 마음 밑바닥에는 나는 누구한테도 이렇게 대접받아본 적이 없다. 이런 슬픔도 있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 슬픔이 점점 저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제가 행복한 순간마다 엄마는 꼭 그 순간을 흔들었고, 제가 잘 되면 엄마는 왜인지 마음이 불편해 보였고, 저의 선택마다 잔소리와 비교가 이어졌어요. 이제 저는 정말 지쳤어요. 저도 저만의 삶을 살고 싶은데 엄마는 제가 어디까지 책임져 주길 바라는 걸까요? 저는 엄마의 감정 쓰레기통이 아닌데 왜 제가 엄마의 감정을 다 받아줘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엄마에게 시시콜콜 이야기하던 것들이 어렵게 느껴졌어요. 엄마 이서방이 생일이라고 샤넬 가방 사줬어. 엄마 이서방이 나 금 좋아한다고 티파니에서 목걸이 사줬어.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엄마에게 전화해서 시시콜콜 이야기했었는데 처음엔 엄마도 그래 이서방 착하다 하시더니 요즘은 부럽다. 너는 시집 잘 가서 편하게 사네 라고 하셔서 너만 목걸이 사니까 좋냐? 라는 가시돋친 말로 쏘아대니 입을 다물게 되더라고요. 엄마는 제 행동이 달라진 걸 바로 눈치채셨어요.
왜 요즘 말이 없어졌어? 왜 연락이 늦어?
왜 주말에 안 불러?
저는 조심스럽게 엄마, 요즘 엄마 말에 상처받을 때가 많아서 라고 말했어요. 근데 엄마는 이 말을 듣자마자 한숨을 쉬면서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셨어요.
아휴, 이제는 엄마가 말하는 것도 싫다는 거냐? 낳아주고 키워준 엄마인데 네 눈치 보면서 내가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살아야 돼?
그리고 또 며칠 동안 연락을 끊으셨어요. 엄마는 항상 그래요. 제가 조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하면 그건 서운함으로 받아들이고 바로 마음의 문을 닫아요. 그게 너무 답답했어요. 저는 그냥 엄마가 좋아서 편하고 싶어서 솔직하게 말한 건데 엄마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지 못하고 엄마 입장에서만 엄마 감정만 생각하네요. 얼마 전 엄마가 저희 집에 갑자기 찾아오셨어요. 문을 열자마자 엄마는 집안을 한 바퀴 쭉 훑어보고 바로 잔소리를 시작하셨어요.
아휴, 유지야. 너는 정말 정리가 안 됐나? 이래서 어떻게 애를 가져? 집안 기운이 이러니 복이 안 들어오는 거야.
저는 정말 최대한 차분하게 말했어요. 엄마, 나도 노력하고 있어. 근데 나 힘들어. 엄마가 이렇게 오면 나는 더 지쳐. 그런데 엄마가 갑자기 눈물을 터뜨리며
그럼 나는 외로워. 나는 누구한테 이야기를 해야 해?
저는 엄마와 담판을 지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엄마가 왜 외로운데? 남편이랑 같이 살지. 같은 동네에 딸 살지. 동네에 친구 많지. 이모들도 있지. 엄마가 왜 외로운데? 그리고 엄마의 외로움을 왜 나한테 풀어? 엄마가 지금 한 행동을 봐. 다짜고짜 집에 찾아와서 집이 더럽다고 잔소리를 하는 이유가 뭔데?
저의 이런 태도에 엄마는 당황한 표정을 지으시더니
나는 다 너 잘 되라고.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다짜고짜 집에 와서 집 정리 안 한다고 잔소리하더니 왜 잔소리하냐니까 외롭다고 울고 그게 나 잘 되라고?
엄마, 나는 엄마 감정 쓰레기통이 아니야. 엄마 기분 좋을 땐 와서 싱글싱글 웃다가 조금만 기분 나쁜 일 있으면 다 나한테 와서 풀고 맨날 내 물건들 탐내고 부럽다고 얘기하고 아빠도 지금까지 몇십 년 동안 일해서 우리 가족 먹여 살렸고 지금까지 노력했고 최선을 다했어. 그런데 엄마는 아빠의 벌이가 마음에 안 든다고 맨날 아빠 구박하고 아빠는 사람 취급도 안 하고 엄마가 외롭기는 뭐가 외로워. 엄마처럼 맨날 친구 만나서 커피숍 가고 딸이랑 놀러 다니는 사람이 몇이나 될 것 같아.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지 말고 엄마가 누리고 있는 것들을 생각해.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엄마에게 소리를 지르고 엄마의 행동을 지적하고 제 속마음을 털어놨어요. 엄마는 또 삐져서 집으로 가버렸습니다. 엄마한테 사과를 받을 생각을 하고 말한 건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엄마가 조금이나마 엄마의 잘못을 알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어요. 이번에는 엄마에게 먼저 연락도 하지 않았습니다. 언제까지 엄마의 잘못된 행동을 엄마를 위한답시고 보듬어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나쁜 딸일까요? 제가 엄마를 이해 못 해주는 걸까요? 원래 엄마들은 다 그런가요? 케이장녀의 숙명인 걸까요? 답답해서 잠이 오질 않네요. 인생 선배님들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고쳐야 할 부분은 고치고 헤쳐나가야 할 부분은 헤쳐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